어, 김찬의 전래동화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오늘 읽어드릴 책은 바로 거울을 처음 본 사람들입니다. 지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거울을 처음 본 사람들. 어느 시골에 순박한 농부 가족이 어느 시골에 순박한 농부 가족이 살았어요. 농부는 태어나서 이제까지 한 번도 임금님이 사신다는 한양을 가본 적이 없었죠. 그런데 농부가 처음으로 한양 나들이를 가게 된 거였어요. 떠나기 전날 밤 농부는 마음이 들떠서 잠이 오지 않았어요. 여보, 한양 가면 뭐 사다 줄까? 참빗이요. 저 달처럼 생긴 참빗을 사다 주세요. 아내는 밤하늘에 떠있는 반달을 가리켰지요. 다음 날 농부가 배낭을 어깨에 메고 떠날 채비를 하는데 아내가 말했어요. 여보, 참빗 잊지 말고 꼭 사오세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걱정 말구려. 농부는 큰 소리 쳤지만 깜빡, 깜빡하지는 않을까 은근히 신경이 쓰였어요. 그래서 한양까지 중얼중얼 외우며 갔지요. 다, 달, 달, 달처럼 생긴 것. 달, 달, 달처럼 생긴 것. 와, 저 으리으리한 기와집 좀 봐. 한양에 도착한 농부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어딜 가나 사람들로 북적북적 북새통을 이루고 이것저것 보, 볼거리가 넘쳤어요. 구경이 얼마나 재미나던지 시간, 시간 가는 줄도 몰랐죠. 게다가 문득 아내의 부탁이 떠오른 거예요. 아 참, 무얼 사오라고 했는데? 농부가 고개를 갸웃갸웃, 눈동자를 꿈벅꿈벅. 어휴, 도무지 생각이 나지 않네. 아내 생각에 농부는 무심코 밤하늘을 쳐다보았어요. 바로 그때 퍼뜩 떠오르지, 떠오르지 뭐예요? 그렇지, 달, 달, 달처럼 생긴 것! 농부는 잡다한 물건들을 늘어놓고 파는 장수에게 갔어요. 저 달처럼 생긴 물건을 주시오. 여인들이 쓰는 것 말이오. 그런데 집을 떠나올 때 반달이었던 것이 지금은 보, 동그란, 부, 동그란 보름달이 되어 빛나고 있었지요. 장수는 보, 동, 보름달처럼 생긴 동그란 거울을 건네주었어요.
한양 구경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농부는 아내에게 종이로 돌돌 싼 거, 거울을 내밀었어요. 여보, 선물이요. 달처럼 생긴 거 사왔소. 그러고는 농부는 밭을 둘러보러 나갔어요. 어라? 이게 뭐지? 거울을 처음 본 아내는 화들짝 놀랐어요. 웬 젊은 여자가 자기를 쳐다보고 있지 뭐예요. 어머, 당신 누구예요? 왜 나를 빤히 쳐다봐요? 아내는 남편이 데려온 여자인 줄로만 알고 별안간 소리를 꽥 질렀어요. 당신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지 못해? 하지만 거울 속 여자는 오히려 검, 오히려 더 거만한 여성 모습으로 꼼짝도, 꼼짝을 하지 않네요. 아내는 발을 동동 구르며 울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분해. 이 양반이 한양에 가더니 젊은 가치를 얻어왔네. 아이고. 아니 얘야, 도대체 무슨 일이냐? 시어머니가 놀라서 방으로 뛰어왔어요. 아이고 어머니, 아범이 한양에 가더니 못생긴 젊은 가치를 얻어왔지 뭐예요. 아내는 눈물을 철철 흘리며 시어머니에게 거울을 넘겨주었어요. 거울을 본 시어머니가 고개를 갸웃갸웃. 에구머니, 이게 누구야? 얘야, 젊은 가치가 아니라 쭈그렁 할망구구나. 그때 농부의 아들이 입에 엿을 물고는 쪽쪽거리며 들어왔어요. 할머니, 그 안에 누가 있어요? 저도 좀 볼게요. 농부의 아들은 거울을 보고 깜짝 놀라 그만 엿을 떨어뜨리고 말았지요. 아, 내 엿! 으앙! 저 애가 내 엿을 빼앗았어. <laughs> 농부의 아들은, 농부의 아들은 <laughs> 집이 떠나가라 큰 소리로 울어댔어요. 집안이 떠들썩하자 할아버지까지 나오게 되었어요. 음, 집이 왜 이렇게 시끄러운고? 할아버지가 거, 거울, 거, 거, 헛기침을 하고는 응, 방아들, 방아 하고 <laughs> 두어 번 헛기침을 하고는 방안을 기웃거렸어요. 그러자 농부의 아들이 거울을 가리키며 이랬어요. 으앙, 할아버지, 저 애가 내 엿을 빼앗아갔어요. 할아버지가 거울을 보고, 에헴, 아니, 꼬부랑 영감인데? 심술궂게도 생겼군. 얼른 엿을 돌려주지 못하겠나. <laughs> 그때 마침 농부가 마당으로 들어왔어요.
농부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모두 듣고는 거울을 쳐다보았어요. 어? 그런데 웬걸? 거울 속에 웬 꾀지지한 남자가 자기를 노려보고 있지 뭐예요. 아니, 당신 누구야? 거기서 당장 나오지 못해? <laughs> 그러자 거울 속 남자도 똑같이 화를 내네요. <laughs> 마저 읽어드리겠습니다. <coughs> 자, 시작. <coughs> 농부는 점점 약이 올라 씩씩댔어요. 이리저리 모습을 바꾸는 걸 보니 도깨비가 분명해. 도깨비요? 그럼 원님한테 가서 쫓아내달라고 해봐요. 아범아, 그게 좋겠다. 어서 원님에게 가보자. 도깨비야? 그 안에 꼼짝 말고 있어라. 원님한테 데려가 혼쭐을 내줄 테니. 농부, 농부네 가, 농부 가족은 부랴부랴 관아로 달려갔어요. <coughs> 농부가 처음, 농부가 찾아온 까닭을 말하자 원님이 물었어요. 허, 도깨비가 틀림없다고? 그래, 그 도깨비는 지금 어디 있느냐? 농부가 조심조심 거울을 꺼내어 원님에게 물었어요. 원님, 그 안에 있으니 조심하십시오. 이놈은 그때그때 마음대로 변한답니다. 흠, 도깨비가 정말 나타났는지 한번 볼까? 거울을 들여다본 원님이 활짝 놀라 자빠졌어요. 고귀한 도깨비 같으니라고 어디서 감히 내 옷을 입고 원님 흉내를 내느냐? 원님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치고는 거울을 휙 내돈 던져버렸어요. 쨍그랑! 거울은 산산조각 나고 말았지요. 거울 조각이 여기저기 흩어지고 몸체만 남았어요. 농부 가족이 살금살금 다가가 쳐다보니 이제 더 이상 안 보이지 뭐예요. 와, 도깨비가 무서워서 도망갔나봐. 원님 만세! 원님이 도깨비를 물리쳤다. 농부 가족은 기뻐서 환호성을 지르며 원님에게 넙죽 엎드려 절을 했어요. 원님은 역시 훌륭하십니다. 농부 가족은 보름달처럼 환하게 웃으며 집으로 돌아갔대요. 어때요? 이야기책 재밌었나요? 다음, 다음 시간에, 네, 다음 책 읽어드릴게요. 요, 요, 안녕.